둘, 셋.
둘, 센세이션. 안녕하세요, 에스에프나인입니다.
긴장돼요.
거울 보고 감탄한 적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없습니다.
없습니다.
질문부터.
감탄하려면 좀 더 쌓여야 돼요.
근데 형은 몸 좋잖아.
아, 샤워할 때랑 좀 틀리다.
숙소에 거울이 없습니다.
치킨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있다. 하나, 둘, 셋.
그걸 어떻게 다 먹어?
아, 요즘은 불가능.
<laughs> 에이, 이거 바꾸세요.
에이,
바꿔야지.
Yes 해야지.
진짜로 치킨집 두 조각 먹으면 배불러요.
방금 피자 먹고 또 배고프다.
뭐 하는 거예요?
Yes해요. 좋은 말로 할게.
아직 기본들이 없습니다.
나만의 필살 애교가 있다. 하나, 둘, 셋.
아, 없습니다. 에이, 니도 yes 해야지.
야, 넌 진짜 yes 해야 된다.
뭘 yes야.
그래도 제일
아니, 내가
2년째 하고 있는 애교가 있어요.
아, 얘도 yes로 해야 될 것 같아.
야, 난 뭐가 있어?
Yes로 좀 해.
누나 심장 그거 있잖아요.
아, 맞아.
재윤이 겨드랑이
아, 맞아, 맞아.
아, 그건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
나는 복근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복근 있는 것 같아요, 저는.
야, 찬희야, 넌 있지?
아, 없어.
아, 니 yes 해.
다원 형도 해.
다 그냥 내가 들지 말고 형들이 들어, 그러면 내 거.
진짜 없어요. 딱히.
운동 열심히 하잖아요.
솔직히 아까 사진 찍을 때 자기는 복근 보여주고 싶었다.
아,
아, 저는 복근 있어요. 복근.
지금까지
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